안녕하세요. 리앤파트너스 이승재 변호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엄민지 변호사입니다. 성범죄 전력을 가진 A씨가 연예인 협동조합의 회장으로서 적극적인 사회활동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성범죄를 저지른 경우에 어떤 불이익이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A씨가 현재 활발하게 활동 중인 연예인 협동조합은 무명 또는 신연예인들의 일자리 창출과 다문화 가정의 주거 환경 개선 등 공익활동을 하는 곳입니다.
네, 그 외에도 A씨는 스페이스 국제경호 이사장, 한국유권자 총연맹 부총재, 세계 보디가드 협회 등 10개의 단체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성범죄자의 경우에는 사회활동에 일정한 제약이 있다고 하는데 이 A씨의 경우에는 전혀 그렇지는 않아 보이네요.
A씨의 경우 신상정보 고지명령에 따라 성범죄자 알림이에서 그의 신상과 범죄에 대한 요지 등은 이미 밝혀졌습니다.
네, 성범죄를 저지른 경우에는요, 아동이나 여성이 많은 시설에 대해서는 취업 제한 명령이 내려질 수 있지만 일반적인 사기업이라든가 이런 사적인 조합 같은 곳에서 활동할 수 없도록 법적으로 제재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성범죄의 경우에 다른 범죄와는 다르게 굉장히 다양한 보안 처분이 형 선고 시 내려지게 됩니다. 이 때문에 벌금만 받아도 굉장히 위험하다고 말씀드리는데요.
먼저 A씨 사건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성범죄자의 경우에는 신상정보등록, 신상공개가 될 수 있습니다. 신상공개의 경우 성범죄자알림이 사이트를 통해서 자신의 신상정보가 공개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재범 이상의 경우에는 전자발찌라고 통상 알고 계신 전자장치 부착명령도 내려지게 될 수 있습니다.
네, 성범죄 전과는 사실 자신의 신상정보가 이웃에게 제공될 수 있는 만큼 굉장히 불편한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는데요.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도록 가급적 사건 초기부터 대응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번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